갑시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사화. 뭐죠 이 맵이? 점프 어, 뭐, 아, 어쨌든 오토바이 스턴트 맵.
오토바이 스턴트 맵.
자, 좋아요 구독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맞아.
오늘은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시죠.
시작하시죠. 갑니다, 갑니다.
아, 근데 어두워서 좀 힘든데? 뭐야 이거.
어.
하하, 이분들 처음부터
잠시만요.
<laughs>
으아!
저걸 실력이라고 갑니다. 어? 뭐야? 왜 안 가지? 앞바퀴 못 들어?
앞바퀴 드는 거 컨트롤입니다.
아, 컨트롤이에요?
야! 왔다. 왔죠?
컨트롤.
아, 아.
아유, 이분들 벌써부터 클래스가 역시 하이 클래스들.
<laughs> 아, 잠시만요.
전 이거
아, 켄지님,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아니야, 내가 먼저 갈 거야.
방해돼요.
뭐 오늘 처음에도 뭐 이 정도?
아아아아아.
이 정도 가뿐하게. 설마 아직 거기서 못 나오신 분. 에프 구 꾹 눌렀는데 죽었어.
아니, 이거 어떻게 지나가 이거?
F, F, F만 꾹 누르고 있으면 된대. F.
아, 그래?
아, F, F.
내가 현재 일 등이야? 어, 뭐야? 아, 이거 거리에 따라서 그렇구나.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오, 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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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아, 어디 가네?
어? 이상한데?
어.
다시 간다.
나, 아, 차.
허허허허허.
오케이, 오케이.
요거를 어떻게 공략을 하면 좋을까?
어, 뭐지?
음, 좋았어.
어, 뭐지?
좋았어.
어?
아, 여기 편법이 있습니다. 편법이.
약간 오른쪽으로 틀면서 가야겠다. 아, 자꾸 왼쪽으로 가네, 날아갈 때.
이게 바로 편법이다.
어?
부릉부릉.
오케이.
어? 설마 저기 안으로 넘어가는.
<laughs>
아니, 편법을 쓰시면 어떡합니까? 예?
다 실력입니다.
저는 손수 가겠습니다. 자, 어? 편법 쓰러 갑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음,
저 저 일 단계에서 못 나가겠어요.
오늘 역시 예상대로. 어, 갑니다 갑니다. 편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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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법.
일 단계에서 못 나가겠어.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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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됐다. <laughs> 아, 찍었어 찍었어.
<laughs> 찍었어? 아, 옆에 시체가 한, 한 개 떨어져 있는데요.
일단 어, thank you.
자, 한번 가봅시다.
저 구제 좀요. 아니, 컨트롤 키가 언제 눌러?
시작할 때 달리면서 컨트롤 꼭 누르고 있으면 탈출할 수 있어. 이건 뭐야?
아하.
어, 여기다 놔.
오케이, 찍었다.
이제 알겠네. 이제 알겠
거, 거기도 편법 썼어?
여긴 편법 아니야. 이건 이렇게 오는 거야.
아, 뭐야 이거?
어, 뭐 왜 죽어?
<laughs>
<laughs> 아니, 난 왜 죽어?
아, 이거 룰상 오토바이에서 떨어지면 죽게 돼 있습니다.
아니, 그냥 걸로 날아가면 어차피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잘, 잘, 잘 착지하면 돼 이거. 공중에서 몇 바퀴 떨어줘야 돼.
아, 됐다 됐다. 원래 죽어야 돼 근데?
아니야, 아니야. 원래 잘 안 죽고 깨.
근데 어떻게?
아, 나무에 걸렸어.
으아.
아, 한 바퀴 돌기. 봤죠? 아, 뭐야 이거.
아!
<laughs>
<laughs> 제 얼굴을 치시면 어떡합니까?
좋았어, 찍는다. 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레이스야?
어, 뭐지? 나 맵 이탈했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레이스야?
예, 앞으로 쭉쭉 가시면 됩니다.
어, 저 맵 이탈했습니다. 지금 달리고 있어요.
어디서 지금 중계방송 하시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어, 또 스턴트 있다. 핫! 야! 오.
아!
<laughs> 아, 뭐 잠깐만, 이거 오는 거 아니구나. 이거 준비 안 해도 되네. 응? 감미데이. 아이씨. 다시.
굿.
이거 딴 사람 열로 텔포 못 시키나?
어, 여긴 텔포 기능이 없답니다.
저, 저 지금 여기에요.
여기가 어딘지 어떻게 알아요? 아이씨. 어, 편법! 오, 편법 of legend. Nice, 왔다. 스무스하게. 스턴트 따위는 잊은 채. 어, 오토바이 물에서도 달려? 수륙 오토바이야? 앞바퀴 한번 들어주고. 뭐야, 형 관전 중이야? 아!
어, 나 관전이야.
왜 관전이야? 아!
<laughs>
왜, 왜 관전이야 대체? 끝났어?
어, 나 끝났어.
아니, 여기서 어떻게 가? <laughs> 퉁퉁 튀는데 얘가?
<laughs> 야, 첫, 첫, 첫 맵이라서 좀 쉬운 걸 택했어.
좀 살짝 쉬워 보이긴 하네.
네, 그렇죠. 좀 쉬워 보입니다.
유탄 근데 어디 있는 거예요?
모르겠어.
아, 아까 전에 나 맵 탈출해가지고 달리고 있었다니까?
<laughs>
아니, 여기 어떻게 간 거야, 형? <laughs> 무한의 루프인데?
거기? 거기, 거기 그렇게 가는 거 아니야?
천천히 가야 되나?
아니, 난 그쪽으로 안 갔어. <laughs>
어?
빠져봐, 빠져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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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면은.
설마 옆으로? 아니야, 난 이걸로 깨겠어. 아니, 이 형 맵을 아주 그냥 제작자를 연맥이시네. 이렇게 가는 거네, 퉁퉁이로.
지금 켄지 형 나 지금 관전하고 있어?
어.
봐봐. 나올 수 있다니까 이거?
알았어, 알았어. 냅둬봐, 쟤. 아, 좀 이따 내가 보게. 아, 존나 웃기겠다. 장애인 같아.
<laughs> 야, 뭐 너 청춘을 위해 달리는 뭐 애니메이션 주인공이야?
진짜 깹니다, 저.
어디 자꾸 그렇게 달려가는 거야?
맵을 이탈한다. 정해진 코스 따윈 따르지 않아.
아, 안 돼. 아, 뭐야, 이거는. 제대로 된 부분 풀고, 틀고 들어갑니다, 이거. 아, 이거, 씨. 사람 연, 연맥이기 선수들이네. <clears throat> 집중, 집중 모드. 사이 집중 모드. 야! 아하! 갈 수 있어.
으앙.
아, 이러지 마, 제발. 오, 아, 씨. 아, 내 자신이 안타스럽다. 다음 맵은 뭐죠?
다음은 뭐죠?
다음 맵이요?
전 빨리 여기서 탈출하고 싶습니다.
아, <laughs> 오늘 물 많이 먹네요.
아니 왜 레이스를 했어요 대체? 아 돌겠네.
글로 가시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편법이 안 좋은 예. <laughs> 어떻게 이렇게 좋냐. 아, 진짜 할 거. 아!
아, 미쳤어 이제.
아, 저기 뒤에 좋은 편법의 자리가 있다니까요.
마지막, 마지막. 나, 나의 의지를 봐봐. 오케이, 마지막 어디야? <laughs> 어디야?
들어가시면 됩니다. 뒤로, 뒤로. 들어가시면 거기 새길 하나 있을 거예요.
새길이요?
예, 아, 뒤로, 뒤로, 뒤로 지나치셨습니다. 조그만한 골목길 하나 있지요?
<laughs> 아, 나 어디가?
<laughs>
여긴가요? 설마?
예, 그쪽으로 가시면 이제 거기서 왼쪽으로 확 틀어야 됩니다.
가다가?
점프대에서. 점프대에서 왼쪽으로 확 트세요. 지금!
아! 이분은 뭐 하는 거야?
두두두두두둔.
<laughs>
나는 최강의 사나이가 될 거야.
어딜 가는 거야, 쟤?
야!
<laughs> 길을 창조하시는데.
아!
<laughs> 끝, 끝났어, 그 상황이.
야! 카! 까라봤다. 하!
아, 아직 저기야?
첫 번째였다니까.
<laughs>
<laughs> 거의 핵트롤. 좋아.
너무 어렵습니다.
에, 뭐 좀 쉬웠는데 집중을 별로 못했네요. 아, 잠만. 칼무리 빼야겠다. 화면에 빨간 줄이 매겨지냐? 녹화되고 녹화되네. 다른 맵 하죠.
예.
다른 맵 골라 골라. 고르면 할 수 있네.
고르라고? 어디서?
고르는 고르는 창 나오잖아.
음.
어, 있네. 근데 여기 내게 없다.
여기서 없어?
어.
그럼 다시 만들어 초대해야겠네.
어, 자유모드에서 할까?
응. 별모드 가자.
오케이.
뭐야? 눌러. 한 번만 누르면 돼, 한 번. 뭐야, 켄지 떠났어.
응, 나 떠나서 먼저 나와버렸어.
아니, 트롤이세요?
아닙니다.
트롤이시네.
음.
아니 근데 나 거기서 어떻게 빠져나온 거지?
음.
<clears throat> 아니, 똥차들이 말이야 지금.
<laughs>
You're through to your garage. You, uh, need me to bring you a ride?
어, 제일 싼 차 좀 갖다 줘.
I'll bring it by.
음. 곧 저의 제일 싼 차가 옵니다. <clears throat> 어, 왔네. 제일 싼 차.
자, 온라인에서 이번엔 어떤 맵을 하지요?
아, 뭐 라디오도 스무스하구만. 평, 평민의 서민의 삶을 한번 살아볼까? 아, 뭐야 얘네들은 왜 이러고 돈 벌어먹고 사는 거야?
아!
This is Los Santos Rock Radio, the flagship.
아, 라디오 뭐야 개노잼. 초대하셨나요?
아니요. 맵 만들다가 누가 죽였네요, 저를.
오케이 오케이. 서민의 삶을 살고 있으니까 빨리 좀 초대해 주시죠. 야, 이쪽으로 가야겠다. 아, 이분들 뭐야 이거. 어? 뭐야 잠만. 손해배상 오억 오천만 원. 자식이 말이야. 뭐야 죽었나? 음, 봐주도록 하지.
아, 제 방에 핵 있어요.
아, 빨리 혼자 만들어 혼자 세션으로. 음, 신호를 지키는 남자. 음, 아무도 없고. 역주행은 기본. 햄버거집 없나? 아, 예, 초록불이네. 뭐 맛집이 없구만 이거. 좋아, 역시 레이스가 꿀잼이지. 뭐야 이거. 어?
아,
아, 이거 씨, 관리공단에다가 임, 임금 처, 청금해야겠네.
<laughs>
비키세요, 비키세요. 야, 뭐야, 해보자는 거야? 내렸네.
이번에는 시간대를 아, 점심으로 해놓고
자식들이 죽어. 어휴, 미안합니다. 어?
초대 보냈습니다.
차를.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이 새끼는 처리해야겠어. 차를 긁어?
초대 왔나요?
사람의 차를 긁어? 누가 소리 질렀어? 자식들이. 씨. 초대요? 아, 뭐 경찰은 돈 좀 물리면 사라지기 때문에.
게임 초대 눌렀어.
Why, hello, how you doing? How can I help?
오케이, 오케이. 뭔 일 있었냐, 경찰들아.
Oh, hey, you're in trouble. <laughs> Hmm, okay. I'll deal with it.
외국인 서버에서 학살 좀 하고 왔습니다.
자, 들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이, 뭐 라디오 좀. 꼬꼬.
아니 이번엔 또 공중맵 같은데? 기분 탓인가?
기분 탓 아니야, 진짜야.
<laughs>
자전거 맵은 없나?
자전거 맵 있습니다. 근데 좀 난이도가 <laughs> super hard.
하드야? 이번엔 어 이번에는 딩카 마이바.
오케이, 준비 go. 배팅 셀 배팅은 얼마?
어, 딩카 빈디게이터.
준비 go go.
좋았어.
난 하쿠초우.
고고고고. 딩카 탑니다.
전 하쿠초우 갑니다.
나란, 난 이런 빅, 빅 스쿠터가 이쁘더라.
아, 우통 먹고 왔어 쟤. 아, 더러워.
배팅 좀 합시다. 뭐야.
준비합시다.
<laughs>
허허, 개간지나는데.
핑크보이.
어, 이번엔 좀 아침이라 괜찮다.
아, 어, 먼저 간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부스터.
예헤이.
처음에 부스터 써줘?
아, 그런 거 있어. <laughs>
야. 야, 왔어. 야, 이건 진짜 쉽다, 유타야. 그냥 일자.
어 진짜 쉬운데. <clears throat>
뭐 하는 거야? 나 쟤 보고 있을래. 뭐 하고 있나?
나도 구경해야지.
유타 일 단계, 유타 일 단계, 뭐야, 이거.
<laughs>
유타 일 단계 통과할 때 동안 안 갑니다.
아, 저도요. 구경해야지.
어.
일자로 달리시라고요.
예. 각도를 이거 좀 맞추고.
경적소리 뭐 어떻게 내더라?
이, 이, 이.
어, 됐어 됐어. 어우 쉽다. 어우 쉽다 쉬워.
오케이. 따라오십시오.
안전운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laughs>
<laughs>
뭐해, 그것도 쫄아가지고 못 오고 있어? 어? 뒤져 그냥. 아! <laughs> 아이? <laughs> 먼저 갑니다.
어 뭐야, 나 또 살았어.
무적이야 무슨?
<laughs> 또 살았어.
아, 빨리 죽어 그냥. F 눌러.
어, 그 F 눌러도 안 죽는데?
F 꼭 누르라고.
이거나 먹어라! <laughs> 이거나 먹어라! 아!
<laughs> 그대로 가시지요.
아! <laughs>
어! <laughs> 이건 뭐야? 아, 나 오토바이가 너무 커서 컨트롤이 안 되네. 뭐야, 나 왜 여기야? 난 왜 일로 가?
찍었나 보네, 거기.
아까?
어.
아, 진짜? 역시.
켄지 형 잘 가요. 아, 아니네.
뭐지 이건?
내가 넌 줄 아니? 어, 찍었다.
아!
아! 공, 공중 묘기 건물 빌딩 옥상에 비스듬히 사망.
아!
어 뭐야?
어, 유타 여기, 아니구나. 유타, 유, 난 또 유타 여기까지 온 줄 알았네. 오케이, 찍었고.
전 지금 안전운행하고 있습니다.
공중묘기 빠생.
아!
아,
와, 이거 되게 힘들다.
밥인데 나한테는. 아이고. 역시 딩카 안정적인 성능으로
<laughs>
무난하게 깨주는.
아, 딱, 딱, 딱 여기까지 갔었는데.
이번에 우승자는 내가 되겠구만 이거.
과연 그럴까?
다시 갑니다. 아, 야, 야,
아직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다.
야, 너 저기 밑에 있어.
아니 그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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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뭐야? 어? 보이, 어디서 오토바이 엔진 들리는데 뒤에서?
으아!
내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좋아, 체크 찍었다.
아, 야, <laughs>
아, 내가 그,
뭐야 이거?
아! <laughs> 아, 여기서 총체적 난국 예상합니다.
하하하, 이거 뭐야? 망했네요.
<laughs>
아, 너무 쉬운데?
아, <laughs>
네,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떨어져서 안 아프게 떨어질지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악! 앞으로 거꾸로 떨어지면 아, 운이 안 좋아서 엉덩이 받고 사망. 괜찮은데.
아!
<laughs> 아! 오오오 오, 올라왔다. 이걸! 저기 뒤에는 어떻게 넘어가? 한 방에 가야 되나?
어, 여러 번 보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는 아, 아, 여기까지 매달려서 갈 수 있는데 네 번째 거가 좀 힘드네. 토네이도 스핀 사망.